샬롬 비전통독 십사 주차 사도행전 일 장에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까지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의 개관입니다. 사도행전의 개관입니다. 사도행전의 구조는 무엇입니까? 일에서 십이 장은 성령의 사역이고 십삼에서 이십팔 장은 성령의 목적입니다. 요한복음은 성령에 대한 지식적인 부분을 다루고 사도행전은 성령이 실제적으로 삶에 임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역사를 다루는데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성령의 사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사도행전은 성령의 사역과 성령의 목적으로 나뉘어져 있고 일에서 십이 장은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고 십삼에서 이십팔 장은 전 세계로 복음이 확산되는 것을 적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구속사는 무엇일까요? 사도행전의 구조적인 초점은 성령이십니다. 사도행전 일에서 십이 장은 베드로를 통한 유대인 사역이고 십삼에서 이십팔 장은 바울을 통한 이방인 사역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부분은 시간의 흐름과 배경을 토대로 장별로 진행되는 내용의 전환보다 더 중요한 주제가 흐르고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천상천하와 사람을 넘나드는 성령님이라는 주제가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의 다양한 사건과 인물들을 통해 등장하며 지금까지 끊임없이 연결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체가 되는 것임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복음서와 사도행전의 연결고리는 무엇인가요? 복음서와 사도행전의 연결고리는 성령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저자가 의사 누가입니다. 그래서 저자가 똑같기 때문에 당연히 연결되겠죠. 그런데 문학적인 순서로 봐도 요한복음과 사도행전이 절묘하게 연결됩니다. 그 연결고리 또한 성령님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까지의 내용이 공생애 삼 년에 해당하는 반면 십삼에서 십칠 장까지는 잡히시기 전날인 목요일 저녁이며 십육에서 십칠 장에서 성령에 대해 가장 강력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요한복음이 이렇게 성령에 대해 정리하고 나면 곧바로 사도행전으로 이어져 드디어 성령이 오십니다.
성령의 유대인 사역, 죄인과 하나님의 연결고리는 무엇인가요? 구약과 신약의 연결고리는 그리스도의 탄생이고 복음서와 사도행전의 연결고리는 성령의 강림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메시아의 임마누엘로 연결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과 성령의 관계는 무엇인가요? 구원받은 성도가 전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지식으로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이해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면 아이큐가 좋은 사람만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깨달아지는 이유는 성령의 감동이 함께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성령 강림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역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일에서 삼 장을 통해 성령의 강림을 경험한 제자들은 사 장에서 사람의 말에도 끄덕하지 않고 오 장에서 감옥에 투옥되어도 끄덕하지 않으며 육 장에서 스데반과 빌립 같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칠 장에서 스데반은 심지어 순교를 당하지만 넉넉하게 감당합니다. 팔 장에서는 빌립이 광야로 이끌림 받아 다니며 선교를 합니다. 구 장에서는 사울이 회심해서 바울이 되고 십 장에서는 고넬료 사건이 나오며 십일 장에서는 안디옥 교회가, 십이 장에서는 베드로 사건과 헤롯의 죽음이 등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합니다. 이러한 핍박이나 사건, 사고 속에서도 결국 성령이 이어집니다. 이는 진정한 정복자는 성령님이시고 정복의 무기는 복음임을 웅변합니다. 성령의 이방인 사역. 고넬료의 사건은 어떤 의미를 지닙니까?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 이방인에게도 복음의 문이 열리게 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고넬료 사건은 바울을 이방인 사역자로 전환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계기, 전환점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때문이고 우리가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 그렇게 살고자 하는 전환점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십니다. 그분이 내 안에서 주인으로 살아주셔야 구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주체적으로 사역을 이끌어 가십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 선교의 전처 기지가 되었습니다. 성령의 사역 박해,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였고 바울을 선교사로 세우십니다. 네, 바울의 선교여행에서 일 차 선교여행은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이 차 선교여행은 고린도 지역입니다. 삼 차 선교여행은 에베소 지역입니다. 다윗과 시편을 인용해 그리스도의 구속사를 증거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도행전 이 장과 십삼 장을 보면 베드로와 바울이 동일하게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 그리스도의 구속사를 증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기술된 이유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구속사는 시간과 공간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늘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반복되는 표적을 통해 구속의 기적을 증명하고자 함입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바로 우리가 앉은뱅이 신앙에서 일어서는 것입니다. 기록된 성경을 근거로 밝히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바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는 방법입니다. 세상적인 기복이 아니라 예수님 그분을 믿어야 탐심, 욕심, 교만 같은 앉은뱅이 신앙에서 벌떡 일어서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울의 선교 사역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성령에 의해서 바울이 선교사로 세워진다는 것이 제일 차 선교 여행의 핵심입니다. 그 후 십육 장에 나오는 제이 차 선교 여행에서는 선교지가 결정됩니다. 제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아시아로 가려는 것을 다름 아닌 성령이 막으십니다. 선교지는 내가 아니라 성령이 결정하십니다. 선교의 사명 또한 성령이 결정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순교를 결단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울의 선교 여행을 통해 사도행전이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를 선교사로 세우기 원하는 곳, 그리고 내가 사는 곳이 바로 선교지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선교사로 부름받은 우리의 사역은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순교적인 삶으로 이어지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으로 인도, 어, 이어집니다. 네, 피피티를 보시면 어, 제이 차 선교에, 그죠, 아시아로 가려던 그 계획이 무너지고 무산되고 유럽으로 어, 선교를 가게 되죠. 네, 빌립보에서는 루디아와 빌립보 감옥 간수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죠. 그리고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증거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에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 동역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기록하게 됩니다. 네, 바울의 제삼 차 선교 여행에서는 에베소에 가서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을 하고요. 여기서 고린도 전서를 기록합니다. 마게도냐에서는 고린도 후서를 기록하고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성령님께서는 선교사를 세우시고 선교지를 결정하시고 또한 선교 사명을 감당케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바울을 선교사로 세우셨죠. 그리고 일, 이 차, 삼 차 선교, 네, 삼 차에서는 순교를 각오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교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곳이 선교지입니다. 선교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주시는 일상, 능력은 성령이 부어주시는 은혜입니다. 성령의 세계 선교 사역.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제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칠 즈음에 바울의 선교 계획은 구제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에 전달하고 로마에 잠시 들러 선교 후원을 받아서 스페인으로 가는 멋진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선교 전략을 바꿔서 결박당해 로마로 보내지게 하십니다. 이는 선교를 헌신하는 것은 사람이지만 선교 사역의 주체는 성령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울의 감옥 선교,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네, 바울의 선교 사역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성령의 사역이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체포를 당합니다. 바울을 암살하는 계획 때문에 로마 군대의 보호 아래서 음, 호위를 받으면서 로마로 이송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바울은 아그립바 왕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이렇게 감옥 선교를 통해서 왕 앞에 세우십니다. 이 성령의 역사는 죽음의 위기를 증인의 기회로 삼게 만드시는 역전의 드라마입니다. 네, 바울의 감옥 선교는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네, 바울의 감옥 선교는 바울의 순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이십 장에서 순교를 각오하고 주님을 위해 살리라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결박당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이죠. 그렇지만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 해도 사명받은 대로 살겠노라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고 같은 성령의 감동으로 아가보라는 사람이 와갖고 바울이 결박될 것이라고 예언을 전했어요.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순교하겠다고 결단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잡히게 하시, 하시고 또 성령께서 이렇게 이끌어 주셔서 아그리파 왕에게 앞에서 세워주셔가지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바울의 인생은 어떠했습니까? 바울의 인생은 환난의 연속이었지만 또한 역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게 하시는 고난을 통해서 복음이 펼쳐지게 하셨습니다. 네, 로마 이송 중에서 유라굴로 강풍을 만났죠. 근데 멜레데 섬에 떨어졌어요. 네, 배가 파손되어서 멜레데 섬에 떨어졌죠. 그런데 그 멜레데 섬에 있는 사람들을 복음화했습니다. 네, 그리고 로마에 도착해서는 가택 연금을 당했죠. 근데 거기서 집에서 이제 감옥살이를 한 건데 거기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어, 빌레몬서를 썼어요. 이것이 이제 옥중 서신이죠. 그리고 가택 연금에서 석방되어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를 기록했죠. 이것이 이제 목회 서신입니다. 성도의 삶은 이제 바울의 예를 봤을 때 성도의 삶은 작전상 포로입니다. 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또 예수의 생명으로 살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작전상 포로라는 말이 재미있는데요. 바울이 포로가 된 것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는 방식이 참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인생은 환난의 연속이었죠. 그리고 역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역전 드라마 같습니다. 네, 근데 성, 성령의 사역은 유라굴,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게 해주셨을 때도 멜리데 섬에서 이제 선교하게 하셨고, 근데 바울은 어떤 고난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도구로 정말 인류 구원을 위한 세계 선교에 우리 바울을 쓰셨습니다. 로마서의 개관입니다. 로마서의 구조는 무엇입니까? 일에서 십일 장은 복음의 핵심이고 십이에서 십육 장은 복음의 목적입니다. 로마서는 한마디로 복음 덩어리입니다. 일에서 십일 장은 복음의 이론을, 십이에서 십육 장은 복음의 실체를 설명합니다. 복음의 이론은 죄를 해결하는 자, 곧 예수라는 단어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이론이 예수님이라면 복음의 실체는 예수로 사는 삶입니다. 순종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의 구속사는 무엇인가요? 로마서의 구조적인 초점은 복음이고 구속사적인 핵심은 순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에게 순종한다는 것은 바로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죽고 그로 인해 내가 예수로 사는 삶이 한마디로 복음입니다. 구약의 예언들이 성령을 통해서 실제화되는 스토리가 사도행전이라면 서신서는 그 현상들을 보는 기준을 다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서신서 전체를 대변하는 책이 로마서이고 그 로마서가 제시하는 복음의 목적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로마서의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요? 로마서의 주요 내용은 복음의 핵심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순종하며 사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일에서 십일 장이 구원받는 방법이고 십이에서 십육 장이 순종하며 사는 방법입니다. 특히 일에서 삼 장은 복음의 핵심 내용으로 죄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율법이 아니고 하나님이심을 명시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인간의 죄를 다룬 후 구원받은 사람의 대표로 아브라함과 다윗을 언급하는데 다윗의 구원받은 사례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편에 기록된 사람의 복에 대해서 다윗은 죄에 대해서 가리움을 받은 자, 죄 없다고 인정을 받은 자는 사람 중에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순종의 복음. 누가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로마서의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고 순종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믿음을 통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영적 이스라엘이 됩니다. 네, 로마서를 쓴 이유는 무엇인가요? 로마서 일에서 이 장을 보면 로마서를 써서 보내는 대상은 이미 믿고 있는 로마 교회입니다. 로마서 서도에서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하고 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복음은 그렇게 살 수 있는 믿음을 준다는 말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로 살 수 없었던 우리를 그렇게 살게 만들어주는 도구 역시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믿는 것도 예수의 은혜요. 그렇게 살게 하는 것도 예수의 은혜이며 그 은혜가 반복되고 각인되어서 임한 기적으로 성도는 기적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리스도로 사는 삶이 곧 순종의 복음입니다. 순종의 복음은 무엇인가요? 복음의 목적이 믿어 순종하는 것이라면 성도의 순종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산 제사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세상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입니다. 순종할 수 없는 상황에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연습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복음의 목적은 세상에 대해서 자신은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로 사는 것인데요. 성도의 산 제사로 드려지는 삶이 예수살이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의와 평강과 희락을 추구합니다. 성령 안에서 그리고 인내로 섬기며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네, 이러한 삶을 통해서 세계 선교가 확산되는 것이 복음의 목적입니다. 고린도 전서의 개관입니다. 고린도 전서의 구조는 무엇입니까? 일에서 사 장은 하나님의 비밀이고 오에서 십육 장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경의 비밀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성경은 비밀을 풀 수 있는 카드를 우리에게 하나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카드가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네, 피피티를 보시면 고린도전서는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에서 사 장은 십자가의 도, 오에서 십육 장은 부활의 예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비밀은 무엇인가요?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구속의 은혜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게 해주시는데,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상을 숭배하는 모든 문제들의 해결입니다. 그리스도의 첫 번째 비밀은 구원의 비밀이고 십자가의 도이고, 두 번째 비밀은 삶에서의 각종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를 쓰게 된 배경은 무엇인가요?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들은 바울이 이를 시정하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시정 방법들을 제시하기 위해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는 항구 도시라는 지역적 특성상 종교적인 우상 숭배와 문란한 성적 타락이 심했습니다. 또 교회 안에 일만 스승으로 인한 분쟁도 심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이런 교회 문제들을 하나님의 능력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비밀의 복음. 고린도 교회가 당면한 문제는 무엇인가요? 고린도 교회는 교회 분쟁과 음행의 문제, 소송의 문제, 결혼과 이혼의 문제, 우상 숭배와 형식적인 종교 생활 등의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런 광야와 같은 세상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비밀이요 능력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인가요? 고린도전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비밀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은 임마누엘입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셔서 구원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문제에 직면합니다. 고린도 교회도 현대 교회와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그러한 문제의 해결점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인가요? 고린도 교회 문제가 현대 교회에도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로 십자가의 도를 깨달은 신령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비밀을 통한 부활 신앙으로서 이 세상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두고 살게 됩니다. 사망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부활의 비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의 개관입니다. 고린도후서의 구조는 무엇인가요? 일에서 육 장은 새 언약의 일꾼이고 칠에서 십삼 장은 새 언약의 사역입니다. 일에서 육 장은 마음판에 새겨진 그리스도의 편지를 담당하는 일꾼이 어떤 존재인지를 설명하고 칠에서 십삼 장은 어떤 사역이 있는지를 전개합니다. 고린도후서의 구조적인 초점은 무엇인가요? 새 언약의 일꾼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입니다. 예레미야서에 이미 언급된 새 언약은 옛 언약과 대비되는 것으로서 우리의 심비 혹은 마음판에 새겨진 언약을 지칭합니다. 고린도후서의 핵심은 사실 일꾼도 아니고 사역도 아닌 심비, 곧 돌에 새긴 조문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긴 약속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를 신비의 복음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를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령은 사도행전, 복음은 로마서, 비밀은 고린도 전서, 그리고 복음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판에 새겨지는 것이 고린도 후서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복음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판에 새겨지는 이 네 권의 전개 과정은 복음을 큰 그림으로 설명하며 고린도 후서 삼 장에서 그 분위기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마음판에 새겨진 복음. 고린도전서와 후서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가 고린도 교회 내부의 문제라면 고린도후서는 외부의 문제, 즉 다른 지식이 침투해서 일으키는 문제입니다. 이 다른 지식에 대한 해답은 복음이고 고린도 교회 내부의 문제에 대한 해답 역시 복음입니다. 여기서 제시한 단어인 십자가의 도가 곧 새 언약의 복음입니다. 따라서 고린도 교회 안팎의 문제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해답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즉 십자가의 메시지입니다. 새 언약의 일꾼은 무엇인가요? 십자가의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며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비밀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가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보인 메시지 십자가의 도가 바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답입니다. 그러므로 새 언약의 일꾼은 그리스도의 향기로 사단을 이기고 형제의 잘못을 용서하고 위로해서 구원의 삶으로 인도합니다.
예수로 산다는 것은 실력도 배짱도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로 살지 못하는 고린도 교회 혼란스러운 상태는 현대 교회와 흡사합니다. 내부가 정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온갖 지식으로 파벌을 만들어 분쟁이 일어나고 그 와중을 틈타 침입하는 다른 진리, 가짜 복음의 속수무책인 모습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고린도 전서와 후서 모두에서 동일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답이 같기에 뚫고 나아갈 길도 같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새 언약의 사역. 율법이라는 수건은 도대체 무엇인가요? 율법이라는 수건은 완고한 마음이고 왜곡된 지식이어서 이 수건으로 눈이 가려진 사람은 영적인 소경과 같습니다. 그래서 완고한 마음과 깨닫지 못하는 마음을 바꿀 수 있는 복음을 마음판에 새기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여전히 완고한 마음과 왜곡된 지식, 율법이라는 수건이 덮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식이 완전히 뒤섞여서, 뒤섞여서 명확한 기준이 없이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조금 더 율법적으로 사는 게 그나마 최선의 삶이라고 생각하고 살죠. 최고의 삶은 복음, 즉 예수님으로 사는 삶입니다. 그것이 마음판에 새겨진 복음의 비밀입니다. 이 복음을 깨닫고 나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럴 때 회개사역, 구제사역, 진리사역을 할 수 있게 됩니다.